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이 바둑은 박정환 구단과 중국의 왕싱하오 선수의 바둑입니다. 지금 백이 요렇게 여기를 하나 늘어둔 장면인데요. 초반에 일단 박정환 구단의 이쪽 전투에서 짭짤하게 이제 백돌 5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리 작전에 이제 성공을 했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하나 이제 지켜두고요. 이거는 굉장히 이제 두터운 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이 수를 게을리하게 되면은 뭐 백이 이거를 두고 흑 한 점을 이렇게 잡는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백이 모양은 안 좋지만 또 흑이 백이 여기도 선수여가지고 일단 박정환 구단이 밀어둔 거는 바둑이 괜찮다. 예, 이렇게 이제 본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싱하오 선수도 뭐 이거를 늘어두었는데요. 또 막상 이제 이쪽을 두면 한 대 맞을 때 너무 아픈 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미니까 역시 박정환 구단이 요 교환을 확실하게 해두고 3-3치임을 했는데요. 자, 일단 지금 들어가서 예, 백의 실리를 예, 파울하겠다 이것입니다. 자, 여기서는 백이 이쪽으로 막을 수도 있고 이렇게 틀어 막을 수도 있는데요. 자, 일단 바깥쪽에서 틀어 막았고요. 아무래도 이제 여기가 그래도 이쪽이 더 넓다 이거죠. 물론 이제 흑이 이런 거 당하는 게 이제 싫기는 하지만 예, 이쪽에다 이제 집을 지켰다. 여기에서 뭐 이런 거는 절대 안 둘 겁니다. 예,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세력을 쌓는 거는 뭐 흑이 이런 거 미는 것도 선수고요. 뭐 여기도 깨지고, 예, 뭐 흑이 삭감 당장 들어가면은 뭐 집이 얼마 안 돼요. 요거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수 당하고 또 나중에 이런 것까지 당한다고 하면 이거 뭐 집이 안 되죠. 자, 그래서 예, 왕싱하오 선수도 예, 아주 탄탄하게, 아주 탄탄하게 예, 젖혀가지고 실리를 차지하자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 네, 이렇게 끊었고요. 백이 이으니까 예, 단수 쳐서 101점을 잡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예, 침착하게 이렇게 됐는데 어쨌거나 뭐 흑의 입장에서는 선수로 이 빵대를 얻어냈기 때문에 지금은 백이 이런 식으로 이제 다가오는 것도 겁나지가 않거든요. 뭐 이런 데 오는 것도. 왜냐면은 이게 다가오면 여기에 뭔가 있어야 되는데 예, 이렇게 이제 미는 이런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뭐 이쪽을 둘지 아니면 계속해서 지금 뭐 밀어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요.
아, 예, 그쵸. 예, 흑은 일단 우변을 지키기 시작합니다. 물론 여기 이제 백이 이렇게 뛰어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요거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은, 이거를 게을리하면은 이제 백이 이런 식으로 어깨 짚어왔을 때, 흑이 받으면은요, 요거 집도 안 되고 백이 세력이 되죠, 이게. 자, 그래서 이제 일단 이쪽 백도 약하니까 하나 슬쩍 왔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왕싱하오 선수, 예, 손을 뺐습니다. 예, 손을 빼고 과감하게 이렇게 오는데, 자, 지금 이 끼우는 거는 뭐냐면 확실하게 두겠다 이거죠. 지금 여기 단수 치는 거는 밀고요. 이렇게 둬서 백 한 점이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단수를 치고 흑이 이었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백이 이렇게 막으면은 나중에 이제 끊는 게 좀 신경이 쓰이죠. 그렇다고? 야, 그렇다고 아예 한 칸을 띄워버리나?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심한데. 야, 인간적으로 이건 너무 심한데. 자, 어쨌거나, 예, 요렇게 이제 백이 한 칸을 띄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박정환 구단이 계속해서 이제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여기 올 때부터 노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흑이 둘 수 있는 게 이쪽에서 이렇게 나와 끊는 거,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붙임, 예, 요 붙이는 것 때문에 지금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끄는 거고요. 물론 이제 백이 이거를 이렇게 받아야 되니까, 이런 거 어떻게 받아야 되니까요. 이때 둘 수 있지 아니하지만 요거는 또 한 점 잡히는 게 있기 때문에 얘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부터 노리고 있더니 한 방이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꽉 이었고 박정환 구단도, 예, 뒤에서 틀어 막았습니다. 자, 그러니까 계속해서 이제, 예, 이렇게 왕싱하오 선수가 붙여갔는데요. 일단 지금 이쪽, 예, 요 백돌은 붙여서 어쨌거나 살자고 하는 게 있고요. 또 이렇게 치고 나가는 게 있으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젖혔습니다. 백이 붙이니까 흑이 젖혔고요. 하나 더. 예, 왕싱하오 선수 아주 이거는 과감한 수입니다. 야, 이렇게까지 오나? 자, 일단 박정환 구단 계속해서 이거는 이제 공격하다가 여기 막으면은 정말 대박이거든요. 우변이 대박이니까 흑의 입장에서 그렇게, 예, 뭐라고 해야 될까? 예, 급할 필요는 없다. 예, 단수 치고 또, 예, 백이 이렇게 올라와서 뚫고 나왔습니다. 자, 일단 백이 뚫고 나왔는데, 이건 어쨌거나 굉장히 기분이 좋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여기를 이었고, 예, 박정환 구단 슬쩍 들여다봅니다. 이 들여다본 수의 의도는 뭐냐면은 어떻게 받을 거냐 이거죠. 어떻게 받을 거냐. 이렇게 받을 거냐, 아니면 여기서 지금 이제 이쪽으로 두는 수도 있거든요. 흑이 이거 두는 거는 이제 단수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백이 나와서 싸우는 거, 요 두 가지가 있는데, 이쪽으로 두면은 이것까지 이제 선수가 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왕싱하오 선수는 이제 박치기를 했는데 이거는 어쨌거나 악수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늘고 차분하게 이제 백이 이어 두었는데요. 자, 계속해서 이제 흑이 틀어 막습니다. 이 틀어 막아서 여기에서 이제 백 보고 살아라 이건데, 백 보고 살아라. 자, 그러니까 백이 이제 위에서, 예, 슬그머니 슬그머니 이제 하나 밀어붙입니다. 계속해서 이 백돌, 예, 이 백돌이 이런 거 하나 가면은 좀 고생 좀 해야 되거든요. 나중에. 예, 박정환 그냥 틀어 막아버리네요. 예, 이거 두면은 이쪽으로 나가서 집 내자고 하는 게 있으니까, 예, 일단 튼튼하게 막아버립니다. 자, 일단 두 점머리 젖혔는데, 자, 어쨌거나 여기는 흑이 이렇게 오더라도 일단 이렇게 둬서 이제 살 수 있다 이거죠. 단수 치면 따내고 5점은 버리겠다. 예, 이것입니다. 박정환 구단 끊었습니다. 아주 과감하게 이제 박정환 구단 끊었는데, 백이 젖힌 수가 무리 아니냐 이거죠. 이거 너무 심하지 않냐? 예, 나한테 너무 심하지 않냐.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이 끊었고, 예, 계속해서 왕싱하오 선수가 아래로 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백이 미는 건 이제 흑이 늘어가지고요. 저 치면 이어서 요 백돌도 문제가 되고, 다음번에 쉬어서 요 중앙 백돌도 문제가 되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단수를 쳤고요. 예, 계속해서 밀어갑니다. 예, 백이 단수 치고 쭉쭉 밀어가는데, 자, 일단 또 늘었고, 그러니까 꽉 틀어 막아버렸습니다. 일단 이거는 여기가 선수니까 이렇게 교환을 해라 이건데, 그쵸? 아, 그걸 끊어버리나요? 아, 끊어버립니까? 이거는 지금 백이 여기를 찝으면 잡겠다는 거죠. 왜냐면은 이렇게 있는 거는 잡혀가지고 이건 말도 안 되게, 말도 안 되는 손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잡았는데, 그쵸. 이거는 이거를 잡고 틀어 막아서 귀에는 백돌을 잡겠다 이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단수를 치니까 또 단수를 치고요. 따내니까 예, 헤딩슛, 예, 헤딩슛을 한번 날렸습니다. 예, 헤딩슛을 날렸는데, 자, 과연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이거죠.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나렐자로 이렇게 왔고요. 그러니까 흑이 갈랐습니다. 일단 흑이 슬그머니 갈랐는데, 예, 흑이 하나 빠져두고요. 예, 박정환 구단도 뭐 과감하게 이제 싸움 걸어가죠. 야, 이거는 뭐냐면은 백이 끊으면은 이렇게 늘겠다 이거예요. 계속해서 뭐 이거 두면 늘어서 백이 요 흑 잡으면은 내가 중앙 이걸 다 잡겠다 이거죠. 예, 진짜 말 그대로 살을 내어주고 뼈를 깎겠다 이것입니다. 야, 이 박정환 구단의 필살기인데. 자, 그러니까 이제 왕싱하오 선수가 헤딩을 했고 박정환 구단도 이제 들여다봅니다. 요 손 빼면 이제 끊어서 이 백돌을 잡으러 가겠다 이거죠. 자, 뭐 백이 이을 수밖에 없고 흑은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늘어서 예, 백돌들을 예, 압박을 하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하나 틀어 막았고요. 예, 틀어 막았습니다. 자, 이걸 틀어 막았는데 요건 이제 늘어달라 이건데요. 예, 늘면은 어? 이거 뭡니까? 아, 그쪽으로 한 칸을 뛰나요? 야, 그쪽으로 한 칸을 뛰나? 이게 된다고 하면 이건 말도 안 되는 건데? 아니, 이게 되면은, 아니, 여기는 뭐 흑이 이런 걸 두면은 지금 백이 수를 내려고 한 거였는데, 아니, 이거는 뭐 이렇게만 돼도, 어? 이거 뭡니까? 저? 박정환 구단? 요거 젖히면 이거 두고요. 이거 유가무가 분위기인데 거의 이거 두면은 이렇게 막아서 예, 이거 잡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자, 있고요. 아, 손을 빼버렸어요? 아, 이게 뭡니까? 왕싱하오 선수? 이거는 뭐, 예? 아, 이거 뭡니까?
어쨌거나 이제 백이 이렇게 뛰어갔는데, 그냥 일단 요거는 뭐 여기 이어라 이거죠. 이어달라. 흑은 그냥 밀면은 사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거든요. 자, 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틀어 막았는데, 여기가, 예, 흑이 손을 빼면은 이거 두고, 뭐 이렇게 둬가지고, 요거는 이거 두고요. 이거는 이렇게 간단하게 두는 건 어쨌거나, 이거는 일단 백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두는 거는. 예, 아니면 이제 백이, 이거를 먼저 이렇게 두는 게 있나? 근데 이것도 안 되는데? 일단 박정환 구단 이걸 막아둔 거는 자체로 크네요. 이게 뭐 거의, 뭐지? 역끝내기 10집, 역끝내기 10집 정도 되는 거니까 요거 뭐 한 20집 되거든요. 근데 이제 백이 보태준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뭐 20집 정도 지금 이득을 봤어요. 거의. 자, 입구자, 입구자인데, 야, 이것도 이렇게 하고 살려버리겠다 이건가? 예, 왕싱하오 선수가 이제 좀 손해봤다고 약간 땡깡 부리니까 또 살려버리겠다 이겁니까? 자, 일단 찔렀는데, 자, 끊었고요. 지금 백이 이렇게 단수 치는 거는 요거 둬서, 예, 이거는 뭐 살아버리게 되죠. 예, 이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단수 치고 연결을 했는데, 이거는 뭔가 흑이 여기까지가 지금 선수가 되니까, 야, 이거는 좀, 예, 여기까지 선수 되면은 글쎄요, 이거 너무 뒷맛이 나쁘거든요. 뭐 나중에 이제 붙이는, 건너 붙이는 이런 것도 있고요. 자, 먹여치고, 예, 세 칸, 예, 세 칸으로, 예, 세 칸으로 뛰었습니다. 자, 일단 흑이 뭐 이런 데 오는 게 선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쨌거나, 예, 이렇게 이제 백이 한 칸을 뛰었고요. 자, 들여다보고 차분하게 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잽을 또 잽을 한 방 날리는데 손을 빼면은 이 단수 치고 요거 끊어서, 예, 요 102점을 잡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차분하게 차분하게 이어 두었고요. 그렇다면 이제 흑은 이런 거 들여다보는 거. 아, 거기를 한 번 더 붙여버립니까? 한 번 더, 예, 한 번 더. 자, 백이 차단을 하니까 이제 흑이 이렇게 입구자를 둬서 이쪽을 또 끊겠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이제 백이 들여다봤고, 예, 또 차분하게 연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6, 8, 10, 12, 14, 6, 8, 10, 12, 14, 10, 12, 14, 20, 24, 23, 24, 30, 30, 40, 42집. 여기가 한 45집 정도 되거든요. 5, 15, 20, 25, 30, 40. 흑이 여기만 50집이에요. 예, 여기 좀 깎고, 예, 이거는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 아, 여기가 너무 크잖아, 인간적으로. 게다가, 예, 이 백돌도 지금 이렇게 되니까 이 백돌도 두 집 내고 살아야 됩니다. 야, 이거는, 예, 이거는 왕싱하오 선수가 아까 여기서 완전 말도 안 되는 착각을 한 게, 이 박정환 구단이 알아서 좀 물러나 주겠지. 워낙 조심스러운 상황이니까 박정환 구단한테 진짜 뻥카 한번 제쳤다가, 뻥카 쳤다가 지금 제대로, 예, 참교육 당하는 중인데, 그러니까 요거 막았을 때 좀 뒤로 물러날 줄 알았는데 박정환 구단이 그냥 먹을 줄은 몰랐던 거죠. 예, 수읽기도 제대로 안 된 상황에서 상대가 이제 박정환 구단이니까 바둑도 좀 안 좋아 보이고 이러니까 그냥 억지 부린 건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니까 일단 넘어는 갔습니다. 예, 여기서 요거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느는 거는 요 끼워 있는 게 이제 선수기 때문에 요거 두면 단수 치고 차단하는 게 있죠. 자, 일단 연결을 했는데, 예, 흑도, 예, 5점을 살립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반면 15집 이상 차이 나거든요. 최소한 15집인데 지금 박정환 구단 이거 두는 것도 뭐냐면은 그냥 막는 게 아니야. 예, 이거를 이렇게 호구치고 끊는 요런 걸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단수 치고, 밀었고요. 자, 차분하게, 예, 차분하게 이제 연결합니다.
자, 백이 미니까, 예, 흑이 이렇게 늘었고요. 계속해서, 예, 밀어붙입니다. 근데 이제 뭐 결국 여기 때문에 그것도 후수로 지켜야 되는데, 예, 후수로 지켜야 되는데요. 아, 이건 또 그러고 보니까 비마 끝내기까지 했네. 아, 이거 바둑들 맛 다 사라지겠어요. 아, 이거 박정환 구단이랑 다시는 못 들 것 같아. 야, 이것까지 당해야 되는데. 어떻게 당합니까? 이거를. 아, 드디어. 야, 이건 진짜 눈물 나온다. 이게 뭐냐면은 지금, 예. 아, 요거를 두면은, 이거를 두면은요. 뭐지? 흑이 그냥 단수를 쳐버리죠. 이거 두면 이제 치중해서 잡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잘 둬야 돼. 요런 거 둬야 되는데, 이으면 있고, 뭐 이렇게 두고 딱 두 집 내고 살든가. 근데 이거 당하는 게 너무 아프죠. 두 집 내고 사는 것도 아프지만 너무 말이 안 되고, 차라리 그래서 이거를 한 점을 먹고 5점을 버려야 되는데, 야, 이게 뭐 15집 아닙니까 지금? 15집 아니어도 한 12집. 예. 아, 결국 이 장면에서 왕싱하오 선수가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기권을 했습니다. 야, 이 바둑은 진짜 이 왕싱하오 선수가 여기서 뭔가 박정환 구단한테, 그쵸? 이 막은 장면부터, 예, 문제가 돼가지고, 이 막았다가 이제 돌파 당해가지고, 뭔가 이제 바둑이 완전히 말렸는데, 그래서 이제 좀, 예, 요 뻥카 한번 쳤다가, 예, 제대로 참교육당한 이러한 바둑입니다. 그러니까 박정환 구단이 맨날 물러선다고 항상, 항상 물러서는 거 아니에요. 그쵸?